자꾸 영상 찍는 놈이 귀찮아 하니까 딴 거 찍지 말고 바로 그냥 들어가.
예. 네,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문경시 도시재생지원센터의 금주 과업의 수행 내용과 다음 주 과업 수행 내용을 말씀드릴 현장지원센터장 석주영과 사무국장님 윤효근입니다.
지난주에 뭐 했나?
5월 11일자로 이제 파머스 마켓 회의를 위해서 저희 센터에서 이제 센터 식구들과 이제 이벤트 업체 그리고 주민협의체 분들이 와서 다양한 회의를 해주셨고요. 5월 12일 날 도시재생 융합 포럼을 진행하였습니다. 5월 13일 광부의 거리 꾸미기 공모전이 마감되는 날짜입니다. 네, 그리고 5월 14일 날 지역 스토리텔러 전문가 양성과정 2회차 진행하고요. 금주는 이제 주말에 출근하게 되었는데 드디어 이제 파머스 마켓 시장이 1회차로 진행이 됩니다. 장소는 문화의 거리에서 진행하고 시간은 3시부터 7시까지 진행을 하는데 뭐 즐겁게 주말에 출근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저희 국장님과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뭐 해요?
예, 다음 주 사업 내용입니다. 5월 18일에 문경시 교육지원청과 상생협약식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5월 19일에는 행정안전부 골목사업 공모사업, 예, 골목경제 활성화 대면 발표가 있고요. 중앙시장 상인회, 그리고 문경시 지역아동센터 연합회, 그다음에 저희 센터와 같이 과자 기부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5월 20일은 쌍용양회를 방문해서 그 드론 촬영도 하고 해서 이제 쌍용양회에서 좋은 영상 자료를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5월 21일은요, 지역 스토리텔러 전문가 양성 과정의 3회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상 끝! <laughs> 아닙니다. 예. 예. 좋아요 꾹!
구독 꾹!
예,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 끝! <laughs>
끝났어요.
<laughs> 근데 차, 아유, 씨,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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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